오늘의 묵상. 나는 진짜 크리스천인가? 디모데후서 3장 5절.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베트남 다낭을 여행하던 중 바나힐이라는 곳에 갔습니다. 그곳은 해발 1400m의 산 위에 자리 잡은 이색적인 테마파크로 마치 유럽의 고성이나 중세 마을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 건축물들이 단지 유럽을 흉내낸 것이 아니라 실제로 과거 프랑스가 식민 통치하던 시절에 프랑스인들이 직접 세운 건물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바나힐에서 받았던 분위기와 감동은 다른 유럽풍을 흉내낸 관광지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한국에도 유럽을 테마로 한 마을이나 공간들이 많습니다. 예쁜 외관, 벽돌, 창문, 꽃 장식들까지 어느 하나 빠지지 않게 꾸며놓았습니다. 하지만 유럽에서 살아본 제 눈엔 그런 곳들이 진짜가 아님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건물 사이의 간격, 길의 흐름, 벽돌의 색, 창문의 깊이, 나무의 배치, 그 무엇 하나도 진짜와는 다릅니다. 그건 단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과 문화, 역사와 삶의 흔적에서 나오는 차이 같습니다. 유럽의 향기와 깊이는 흉내로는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 경험은 제게 한 가지 중요한 영적 교훈을 주었습니다. 겉모습은 비슷할 수 있지만 진짜와 가짜는 분명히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크리스천의 삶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겉으로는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교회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주님의 생명이 흐르지 않는다면 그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입니다. 바울은 이런 자들에게서 돌아서라고 디모데에게 강하게 권면합니다. 이 경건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지 눈에 보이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그 행위의 중심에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인격적 관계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머물고 그분의 진리가 나를 이끌며 성령의 열매가 삶에서 드러나는 것, 이것이 진짜 신앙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의 신앙을 판단하기보다 자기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나는 진짜인가? 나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따르고 있는가? 내 안에 성령의 생명이 흐르고 있는가? 인도의 간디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예수를 좋아한다. 그러나 크리스천은 싫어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를 닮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말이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진짜 크리스천을 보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세상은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바나힐에서 진짜 유럽 건물의 향기를 느꼈듯이 진짜 예수를 만난 사람은 진짜 크리스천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아십니다. 그분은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겉을 꾸며도 주님 앞에서 숨길 수 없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신앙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겉모습만 그럴듯한 신앙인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을 진실하게 품고 살아가는 참된 제자로 살고 있습니까? 결단의 기도. 사랑의 주님, 저는 때로 겉모습을 꾸미는 데에만 신경 쓰며 진짜 주님의 뜻을 따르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제가 흉내내는 신앙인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을 살아내는 진짜 크리스천이 되게 하소서. 겉모양의 경건이 아니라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향기가 제 삶에 묻어나 세상이 저를 통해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 오늘도 나를 진리의 길로 이끄시고 온전히 주님을 닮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